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아주 신박한 아이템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다이어트 보조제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짜잔! 요즘 제가 자주 먹고 있는 콜레올로지컷, 요즘 유명하죠. 빨간통 다이어트로, 빨간통 다이어트. 자, 얘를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이거 제가 지금 보름 한 삼 주 가까이 먹고 있는데 다이어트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한 십 년 가까이 레슨을 하면서는 계속 다이어트를 했는데, 특히나 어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에스엔에스를 하면서는 실제보다 더 부해 보이는 게 있어서 다이어트 보조제도 많이 먹고 있는데 안 먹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나와 있는 유명한 그런 제품들은 거의 다 먹어봤고 한약류도 많이 먹어봤고요. 근데 얘는 일단 제가 먹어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 제가 느꼈던 것들, 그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다이어트 보조제 부작용이 머리가 좀 아프다, 두통, 그리고 먹자마자 속이 좀 약간 미식거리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제가 지금 삼 주 동안 먹어봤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었고, 그리고 또 효과가 있느냐? 네, 있어요. 끼를 막 세 시, 네 시 이렇게 먹다 보니까 하루에 막 한 끼 먹을 때도 있고 두 끼, 막 세 끼, 네 끼 먹을 때도 있고, 그리고 첫 끼가 되게 늦어지면 그 다음 식사는 야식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늦게 먹게 되는 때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식사 시간이 규칙적이지가 않고 한 번에 좀 많이 먹다 보니까 과식을 하게 되고, 그럼 좀 배달 음식도 좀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기름진, 좀 자극적인 매운 음식 이런 것들 많이 먹어서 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좀 약간 잘 붙는? 잘 붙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딱 하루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거라서 자기 전에 그냥 뭐 침대 머리맡에다 두고 있어도 되고, 잠들기 바로 직전에 먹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까먹게 되지 않는 그런 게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메놀로지컷. 나는 단기간 내에 조금 더 확실한 효과를 얻고 싶다. 이 메놀로지컷은요, 식사를 할 때마다 식후 두 알씩, 그럼 총 세 끼를 드시는 분들은 하루 여섯 알이 되겠죠? 그렇게 먹으면 저희가 먹는 음식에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몸에 축적되지 않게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 여기는 밀크시슬, 간에 좋은 성분도 들어있고, 또 이 빨간 통 아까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각종 비타민, 미네랄 저희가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양이 두 알을 섭취를 하시면 그걸 다 섭취를 하실 수 있어서 아침에 막 비타민, 다이어트 보조제 막 이것저것 영양제 다 챙겨서 막 드시는 분들 있죠? 요거, 요거 한 통으로 끝내실 수 있다는 장점. 또 한 가지, 요거 저는 진짜 사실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물 먹는 거, 물 마시는 거 싫어하는 분 계세요? 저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는 거 알고 있지만 물 맛 자체가 아무 맛도 안 나죠. 그래서 너무 싫어요. 잘 안 마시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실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어요. 물은 아무 맛도 안 나서 싫죠. 커피는 또 오후 너무 늦게 마시면은 잠을 잘 수가 없으니까 힘들고, 근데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레슨을 하는데 목이 마르면 다음날 말을 하기가 힘들 정도로 목이 잠겨버려요. 그래서 뭔가를 수시로 마셔줘야 되는데 저는 그때 이거를 이 한 포를 지금 방금 전에 따서 미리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냥 섞으면 바로 이렇게 흔들어지는데 맛도 약간 석류와 베리 그 사이 그 느낌? 그래서 거부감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생수에다가 이거를 타서 드시면 되는데 계속 말을 하는데 마셔주면은 목이 불편함이 없어서 저는 이거를 매일매일 가지고 다녀요. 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파이놀로지 효소. 다이어트 제품 많이 드셔본 분들, 다이어트 제품만 먹지 않죠. 요즘 유산균과 효소 같이 먹어주면 효과가 참 좋죠. 그래서 얘는 물에 타먹는 건 아니고 그냥 바로 요 한 포를 그냥 털어서 먹으면 돼요. 얘는 파인애플 맛이 조금 나는데 파인애플 맛만 나는 게 아니라 좀 시큼한 거 못 드시는 분들 있죠. 저도 시큼한, 너무 시큼하면 잘 안 먹게 되는데 파인애플 맛 한 오십? 나머지 오십은 한 곡물류가 뭐가 들어간 건지 좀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아밀라아제 들어가 있고 특허 유산균 삼 종이나 함유가 돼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거 먹어주면 다이어트 효과에 더 많이 도움이 돼요. 다이어트 보조제 필요하신 분들, 어, 저처럼 끼니를 규칙적으로 드시지 않는 분들, 그리고 체지방이 운동만으로는 이제 감소가 좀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기름진 식사 많이 하시는 분들, 얘는 기름진 식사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식후에 먹으면은 그 기름이, 지방이 우리 몸에 쌓이지 않게 좀 도움을 주니까. 그래서 기존에 다이어트를 항상 실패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다이어트 보조제 효과는 잠시 보는데 먹다 보면 부작용 때문에 좀 못 드시는 분들한테 저는 효과를 제가 직접 보고 있으니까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최저가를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꼭 이런 거 드시고 한번 다이어트 성공해 보시고요. 효과가 좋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만!